오늘은 창세기 오십 장 말씀을 통해서 같이 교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음, 요즘 이제 드라마 아니면 또 흥행하는 영화를 보면 공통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바로 복수. 네, 이 복수극이 흥행을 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음, 아마 성도님들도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몇 년 전에 넷플릭스에서 아주 흥행했던 네, 한국 드라마가 하나가 있습니다. 더 글로리라는 작품인데 혹시 아시나요? 이 더 글로리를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음, 한 여자가 온 생을 걸어 치밀하게 준비한 처절한 복수라고 이렇게 작품을 소개를 하고 있고, 또 이 작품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많은 흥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작품을 보면 시즌 원, 투가 인기가 많아서 올해 시즌 쓰리를 또 개봉한 드라마가 하나가 있는데 모범택시 쓰리라는 작품입니다. 또 이 작품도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음, 억울한 피해자를 대신해 복수를 완성하는 사적 복수 대흥, 대행극이라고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흥행작품 상단 위에 보면 뭐, 뭐 살인자 리포트, 뭐 악연 이런 작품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그 작품들을 다 봤습니다. 음, 이런 복수를 컨텐츠로 한 대다수의 작품들이 지금 흥행을 하고 있는데, 참 이런 작품들을 보다 보면 참 이 시대는 용서보다 이렇게 복수를 해야 된다라고 이 복수가 더 정의롭다고 가르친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이런 작품들의 네, 공통점은 아주 명확합니다. 복수는 더 이상 악한 것이 아니다. 복수는 당연한 거다 라고 세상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참 정당한 그런 정의처럼 포장을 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은 보게 됩니다. 음, 그러면 이 작품을 보는 네, 대다수의 사람들도 아, 복수라는 게 이제 악한 것이 아닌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 하고 또 그것을 통쾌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참 이런 세상 흘러가는 것을 볼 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하지만 네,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 세상은 어, 복수해라, 이것이 당연한 거다라고 가르치지만 성경 말씀은 어, 용서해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어, 너희가 받은 만큼 그대로 되돌려줘야 된다 라고 가르치고 있지만 성경에서는 어, 네가 오른뺨을 누가 내 오른뺨을 치거든 오히려 내 오른뺨도 대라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같이 교제할 본문 말씀은 충분히 복수를 할 수 있었지만 복수를 행하지 않고 이 복수를 용서로 바꾼, 그리고 이 복수를 용서로 바꿔서 화평을 이룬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의 주제는 진정한 용서, 네, 진정한 용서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 같이 성경 말씀, 네, 창세기 오십 장 피셔서 같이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자녀를 기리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복수라는 단어 앞에서 벌벌 떨고 있는 네, 형들의 모습이 그려지실 겁니다. 어, 본문의 배경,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요셉과 형들의 이야기는 네, 여기 계신 성도님들도 그렇고 네, 주일학교 학생들도 뭐 매우 잘 아는 그런 이야기일 것입니다. 어린 시절 형들에게 은 이십에 그렇게 노예에 팔려가고 또 팔려간 그 나라에서 많은 네, 고난과 또 그런 역경들을 겪게 되고 또 마침내 애굽 총리에까지 오르는 이 요셉의 이야기, 그리고 이 애굽 총리에 올랐을 때 가족들이 어 이제 그 기근을 피해 곡식을 구하러 오게 되고 이제 형제들을 제외하고 또 그런 일들을 통해서 다시 가족과 애굽에서 살게 되는 이 이야기를, 이 말씀을 네, 저희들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그리고 온 가족을 애굽에 불러서 이렇게 잘 살고 있었는데 이제 형들은 늘 불안함 속에서 살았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 야곱이 이렇게 죽은 이후에 형들은 아버지가 죽었다는 그 사실에 슬퍼할 겨를도 없이 이제 불안함에 잡혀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큰일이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분명히 요셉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텐데, 아버지가 있을 때는 참 우리를 살려뒀을지 몰라도 이제 우리를 복수, 어, 그 있는 예전에 그 일 때문에 복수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형들은 함께 우리가 차라리 요셉을 찾아가서 우리를 종으로 삼아달라고 하자라고 우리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형들이 이렇게 걱정하는 걸 보면 형들은 분명히 요셉에게 어떤 상처를 줬는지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그런 상처를 받았는데 형들을 봤을 때 그런 아픈 기억들이 떠오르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형들을 볼 때마다 아, 나를 팔았던 그 형들, 그리고 앞, 그 과거에 자신이 겪었던 그런 고통들을 분명히 기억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어떻게 진정으로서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고 그 용서가 어, 단, 단순히 어, 형들을 용서합니다 이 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용서가 삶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었을까요? 요셉은 무엇을 보았기에 복수가 아닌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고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진정한 용서가 무엇인지, 어떻게 용서 후에 서로 화평을 누릴 수 있었는지 함께 교제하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진정한 용서는 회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먼저 이 용서의 구조를 이해를 하려고 하는데, 용서를 이야기하려면 반드시 두 가지 사람이 등장합니다. 우선 가해자 그리고 피해자. 이렇게 본문에서는 가해자는 형들, 피해자는 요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회개란 가해자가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지를 하고 또 깨닫고 그 죄를 인정하고 또 돌이키고 그 피해자에게 사과를 하고 그리고 그 때로는 더해서 이제 그 사람에게 보상까지 하는, 어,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 회개라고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형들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음, 네, 십칠 절에 보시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어, 즉 형들은 요셉을 찾아가서 아, 우리가 당신에게 악을 행했습니다. 당신을 해하려고 했던 죄와 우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종으로 삼아 주십시오. 이렇게 과거에는 요셉을 팔아도 아무런 죄책감을 갖지 않았던 형들이 지금은 이제 우리가 악을 행했다고 고백을 하고 또 우리가 죄를 범했다고 요셉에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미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고 또 애굽에 잘 살고 있었는데 또 형들은 다시 요셉에게 용서를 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용서 그리고 화해, 아, 화, 화해를 구분해야 합니다. 이 용서와 화해를 어, 이제 검색을 단어 사전에서 검색을 해보면 용서는 지은 죄나 잘못한 일에 대하여 꾸짖거나 벌하지 아니하고 덮어줌. 그리고 화해는 싸움하던 것을 멈추고 서로 가지고 있던 안 좋은 감정을 풀어 없앰이라고 사전적 의미로 나와 있는데, 즉 어, 차이점을 보자면 용서는 혼자서도 가능하지만 이 화해는, 즉 화평은 서로 양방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베푸는 용서는 상대방이 용서를 구했느냐 여부와 상관이 없습니다. 용서는 반드시 네, 의무적인 것이라고 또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는 가르칩니다. 어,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에서 보시면 예수님은 어, 우리에게 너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다 라고 이렇게 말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음, 우리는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 아, 받은 사람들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도저히 갚을 길이 없는 그런 죄인이었지만 그 빚을 예수님께서 한 번에 탕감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용서라는 것은 우리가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남을 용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도 보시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희들이 몇 번이고 더 용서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설령 내가 억울하고 또 피해자라고 할지라도 가해자, 가해자에 대한 그 일방적으로 또 조건 없이 용서를 해줘야 하고 또 의무사항이라고 성경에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나에게 사과를 했느냐 아니면 음, 진짜 반성을 했느냐 상관없이 네, 우리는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용서가 네, 쉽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용서는 어, 때로는 일방적일 수도 있습니다. 어, 상대가 사과하지 않다, 않더라도 또 혹은 그 관계가 회복되지 않더라도 용서는 네, 용서인 것입니다. 어, 성경에서 말하는 용서는 그런 상대방, 그 가해자의 태도를 보거나 용서를 구하는 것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용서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조건 없이 용서를 해야 합니다. 다만 이 요셉이 한 용서는 이 단계를 한 단계 더 뛰어넘어서 용서 후에 양방, 즉 형제와 그 용, 요셉이 한, 함께 이렇게 화목한, 화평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이따 뒤쪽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정리하자면 진정한 용서는 혼자만 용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화해와 그리고 화평의 단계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는 가해자, 즉 형들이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요셉에게 나가, 다가왔기 때문에 요셉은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잘못한 일들과 상처를 주고 어려움을 준 형들을 용서한 요셉. 그럼 이러한 행동들이 선행이 되었기 때문에 요셉은 그 사과를 받고 형들을 또 용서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진정한 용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어, 요셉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형들과 또 요셉의 차이를 볼 수 있는데, 요셉은 그 미래, 하나님께서 자시, 자기에게 계획하신 그런 일들, 비전을 보았다면 형들은 그저 예전에 그 과거, 자신들이 행한 그 죄악에 머물러 있었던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우리가 했던 일들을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나에게 복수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두려움, 우리가 한 일을 되갚으면 우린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런 두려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형들은 요셉이 복수하기 전에 먼저 요셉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팔 절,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다. 어, 요셉, 우리가 너에게 큰 죄악을 저질렀다. 차라리 우리를 종으로 삼아다오. 이렇게 고백하는 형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에 요셉은 복수로 응징하는 것이 아닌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요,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네, 형들을 이렇게 안심시켜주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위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세상의 법과 그리고 자신의 권리보다 하나님을 위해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내 세상의 법과 다르다는 것을 요셉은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고 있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음, 지금 세상에서는 힘이 있으면 내 힘을 다해서 그리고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복수하라고 꼭 가르치고 있는 것 같지만 요셉은 그렇게 일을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 앞에 창세기 사십오 장 잠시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팔 절, 아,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가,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와서 감옥에 갇히고 또 고난을 겪었지만 총리가 된 후에 자신의 능력과 그런 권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런 비전을 바라보는 요셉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무슨 계획이 있으셨는지 또 하나님이 왜 자기를 이 자리에 뒀는지 요셉은 확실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들과 재회했을 때 형들을 용서하고 또 자신의 가족을 보호하고 더 나아가 아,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자신 아래에 뒀구나, 이렇게 구원하게 나를 이 자리에 보냈구나 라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릴 때 꿨던 요셉의 그런 꿈들, 그리고 형들을 용서하고 자신의 가족을 또 보호하고 더 나아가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안목이 요셉에게는 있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형들과 그런 갈등을 또 해소하고 그 말로만 어, 용서하는 것이 아닌 형들과 화해하는 그런 요셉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의지는 아마 요셉 자기 혼자 스스로 선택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또 계획을 요셉은 어, 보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형들을 또 용서하고 또 화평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음, 잠시 제 간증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군대에 이제 입대했을 때 어, 저를 유독 미워하던 선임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군 입대했을 때 같이 자대 배치 받았던 네, 제 동기가 어, 운동선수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체격도 되게 좋았고 또 모델 일도 같이 병행하고 있어서 그런 외모적으로 신체적으로 어, 되게 멋진 친구였는데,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제가 자기 분과에 속하니까 그 선임이 바로 아, 왜 하필 네가 왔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그냥 다 있는 앞에서 난 네가 싫다고 앞으로 널 괴롭힐 거다 그냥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저를 미워하고 괴롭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주님한테 그 사람을 사랑해달라는 기도는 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laughs> 주님이 벌해달라는 기도를 정말 매일 했던 것 같아요. 주님 너무 괴롭습니다. 저 사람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제 손에 더러운 걸 묻히지 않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예, 그 고발을 당해서 저희 부대가 아닌 타 부대에서 이렇게 전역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는데, 다른 부대로 전출 가기 전에 울면서 저를 찾아와가지고 사과를 결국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너에게 했던 것들에 대해서 미안하다. 사과를 했었는데, 그 사과를 했을 때 주님께 아, 주님 저도 저 사람을 용서합니다 라고 용서한다고 말은 했지만 이제 그 사람이 전역하고 이제 부대로 전화 와서 잘 있냐 이렇게 했을 때 바로 끊어버렸어요. <laughs> 네, 정말 그냥 바로 끊어버렸습니다. 그 정도로 지난 일이고 주님께 용서한다고 내가 기도는 했지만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한 번은 그 사람이 꿈에서 나오는, 아, 꿈에 등장을 했는데 제가 꿈에서 그 사람을 마주치자마자 주변을 무기를 찾아가지고 그 사람을 죽이는 꿈을 꿨어요. 그러니까 용서했다고 하지만 꿈과 내 생각은 그렇지 않다는 거라는 걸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느끼게 됐습니다. 하물며 음, 참 그 요셉, 형들이 자기를 버리고 자기가 누리고 있던 거 모든 것을 빼앗갔던 형들을 참 어떻게 용서할 수 있었을까? 근데 저는 이 단지 군대 생활 그 이 년이었지만 아, 나중에 도, 돌이켜 보니까 제가 또 사회생활을 하게 되고 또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처럼 미워지게 된 사람은 만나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일을 하게 돼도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기는 또 이런 거 봤을 때 아, 그런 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인내를 또 가르치지 않았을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런 거를 예배해 주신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참 가족을 지키고 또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그 예비하심을 요셉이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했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하고 그리고 또 더 나아가 또 그 형들과 화합할 수 있는 그런 용서를 할 수 있지 않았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배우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진정한 용서는 용서를 뛰어넘어 서로 화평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의 용서는 단순한 일방적 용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단계에서 형들이 잘못을 인정했고 또 용서를 구할 때 요셉은 형들을 용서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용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닌 그 다음 단계인 서로 그런 사랑하고 또 회복하고 그런 화평의 단계까지 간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가르치고 있는 진정한 용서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음, 어릴 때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것 같은데, 친구랑 싸우면 주변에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부모님들이 와서 자 빨리 둘이 화해해 하잖아요. 그러면 아 미안해, 친구가 화해하잖아, 너 빨리 안 받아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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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하는데 말은 그 앞에서 어, 미안해 화해하고 어, 괜찮아 라고 하지만 또 지, 지나고 나면 화가 나죠. 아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아 내가 왜 제 사과를 받아줘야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요셉이 형들을 용서한다고 했을 때, 그리고 형들이 용서를 구할 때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 자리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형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를 하고 또 형들을 위로하고 또 형들과 형들의 가족까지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이 책임을 지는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음, 참 어떻게 요셉이 형들을 참 용서한다고 말은 했지만 어떻게 이런 용서를 할 수 있었을까? 정말 예전에 형들에게 받았던 그런 역경과 고난들을 요셉은 참 잊었을까 생각해 봤을 때, 만약 내가 요셉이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참 생각해 보면 저는 길 가다가 구덩이만 봐도 아, 저 내가 빠졌던 구덩이인데 아, 갑자기 화가 나네 이랬을 것 같고, 또 애굽의 총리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나라 일을 하다 보면 분명히 주변에 노예를 쉽게 봤을 거고, 또 노예들이 일하는 걸 보면 자신의 어린 과거가 생각이 나고, 그러면 아, 또 갑자기 화가 치밀어오지 않았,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형들을 책임질 뿐만 아니라 형들의 가족까지 책임지는 그 요셉의 모습, 즉 일 단계 그냥 용서한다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 용서를 뛰어넘어 서로 화평을 이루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음, 요셉이 단순히 아버지를 생각해서 아버지가 살아계신 동안만 형들을 돌보는 것이 아닌 그 미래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가족들과 또 민족을 구원하게 되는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용서를 했지만 그 다음 단계로 화평의 단계로 넘어가지 않았다면 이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분명히 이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 제가 또 예전에 어, 또 이렇게 화해까지 하고 이런 화평의 단계까지 갔던 적이 있는데, 제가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축구를 예전에 한참 했었어요. 근데 축구를 하다가 한번 상대방이 찬 그 공에 팔이 꺾여가지고 팔이 부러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수술도 하고 꽤 긴 회복의 시간을 가졌는데, 제가 그때 중국에서 다쳤다 보니까 한국에 와서 수술하고 다시 중국에 돌아갔더니 이제 그 저를 다치게 했던 형이 와서 이제 사과를 먼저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과할 때 저도 쿨하게 아 괜찮다 하고 사과를 받아줬습니다. 근데 사과를 이제 받아준 이후에 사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뼈에 좋은 그런 보양식을 매일 사주고, 또 틈만 나면 저에게 저를 불러서 식사를 대접하고, 또 제가 축구를 좋아하고 그 형이 이제 그런 유니폼, 운동복 이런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항상 매 시즌마다 새로운 유니폼을 저한테 선물로 보내줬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연락을 하고 잘 좋은 관계로 지내고 있는데, 이렇게 또 저에게 잘못을 했을 때, 저에게 해를 가했을 때 사과를 했고, 또 저도 거기에 대해서 괜찮다, 또 용서를 받아주고, 그리고 또 그 이후에 저에게 충분한 또 보답과 어, 그런 어, 뭐 보양식이라든지 선물을 보내주면서 그 미안함에 대한 어, 보상을 해주는, 그래서 지금까지 좋은 관계를 참 이어지고 있는, 참 이런 게 또 화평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보았기에 그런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형들을 용서할 뿐 아니라 이렇게 화평을 이루는 모습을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목하게 하는 것, 이 화평을 이루는 것은 결코 혼자 이루어, 이룰 수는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용서에는 가해자가 있고 또 피해자가 있습니다. 이 화목은 일방적인 용서를 뛰어넘어서 이 피해자와 가해자 서로 잘못을 고백하고 또 이해하고 또 용서하고 서로 화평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 잠시 보시겠습니다. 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는 어, 참 세상에서나 교회에서도 어, 오는 이 갈등에 대해서 어, 참 너희들은 이렇게 화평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갈등은 꼭 세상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죠. 세상에서도 올 수 있고 또 이 교회 안에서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일방적으로 또 용서할 뿐만 아니라 또 용서에서 더 나아가서 나와 갈등이 있는 사람과 나와 갈등이 있는 성도와 화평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 다음 단계까지 이루어야 진정한 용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 네, 우리는 요셉의 이런 용서를 통해서 진정한 용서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요셉은 이 성경 말씀에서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용서는 하나님 아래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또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 세상은 여전히 복수를 말하고 또 받은 만큼 되돌려주라고 가르치고 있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또 용서를 어, 할 수 있는 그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로만 용서하고 말로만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닌 삶으로 화평을 이루는 신앙, 이렇게 용서에서 더 나아가서 서로 화목을 이루는 그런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순종하는 우리 서대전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네, 그런 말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